3게임 1쿼터 가자. 잘하는데.
아, 아까 그 학생 들어가가지고.
1점 원샷. 대호 리바.
나 안 나오지?
좀 있으면 이따 나올 듯.
아, 그래?
오, 2점.
오, 2점.
블랙 2점? 뭐야, 몰라.
3대2. 자유투 하면 자유투는 1점이라도 못
누가 넣었어?
이현이가 넣었다.
넣어도 1점.
얼굴 보여, 성렬.
자유투 하면 못 넣어도 1점.
성렬이가 가린다 카메라.
못 넣어도 1점.
오!
넣으면 2점. 넣으면 2점이요?
자유투는 1점에 one shot.
1점에
And one은 그냥 자유투 안 하고 3점 플레이.
그냥 3점.
자유투 줄이려고 시간 너무 지나가서.
화이트볼.
2대2야?
응.
아니 3대2.
3대2.
3대2래.
블랙.
<laughs> 집중 안 했다. <laughs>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laughs> 왜 이래. <laughs>
저 아예 밖에 문을 닫아놔야겠다.
아, 다 들어오면?
응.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외부인 못 오잖아.
근데 올 때마다 열어달라 해야 되니까 다 들어오면 아예 나가는 게 나아.
그러니까 다 들어오면.
아니면 그냥 외부인 들어오면 말하면 되지.
앞.
두 발 두 번 하고 드리블 쳤어.
호기가 잘 보네.
<laughs>
3! 깨비.
영래 리바.
영래 리바.
진짜 황소 같은 녀석.
성진 2점.
성진 2점 실패.
리바 리바네.
리바는 종욱이라 안 해도.
종욱이 리바.
와.
2점 실패.
훈이 2점 실패.
패스가 다 정교하지 않은 것 같다.
와!
뭔가 좋다.
오, 아, 종방. 그 저거 어떻게 태호야?
종범이 2점 실패.
아니 그냥 우기 리바 경합에서 이긴 거지.
오, 역시.
와, 나이스 패스.
영찬 2점 시도, 성진 리바. 성진 2점 시도, 종훈 리바.
시도.
찰다잉.
땅에 떨어지고 맞은 것도 리바야?
그냥 리바로 해. 루즈 볼은 따로 없어가지고 잡은 사람 그냥 리바로 해도 돼.
이거 스틸이야 아니면?
어? 모르겠네. <laughs> 모르면 넘어가.
오! 아유, 못 찍었다.
성진 어시.
미안하다. <laughs>
승훈 성.
이렇게 미리 들려. 여기 골대 기준으로 하면 돼. 네, 골대 기준으로 놓고 여기 놓고.
야!
종훈 2점.
종훈이 2점.
2 2. 여기도 반대편 골대 기준 딱 놓고. 2점 올렸지 아까.
아니, 안 올렸어. <laughs>
<laughs> 자연스러웠어.
오!
와!
야, high pickup에서 갖고 오는 거 좋았다.
하입.
역시 하이 픽 팀이구만.
종범이 리바.
종범 리바.
종범이 2점 시도.
맞았나 본데 누구?
근데 나. 근데 2대 2대 1이야. 맞아.
오, 갑자기 수비가 다 들어왔네. 어이구. 영래 2점 시도. <laughs>
뻑! <laughs> 뻑 이러고 있네.
3점 슛? <laughs> 대우 맞추기!
맞춰.
<laughs>
패스.
패스요.
오.
저거 맞아? 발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야. 명진.
<laughs>
아까 인정이었지, 득점. 승훈이.
지금 이거 보고 있어.
맞아?
<laughs>
3.
2점 맞지?
아, 그런 것 같은데.
까비.
이게 애매해 보였는데 맞는 것 같기도 해.
나 놓치면 불쌍해.
딱 밟았을 때 잡고 둘, 하나, 둘 해가지고
근데 내가 봤을 때 맞는 것 같아.
뭐 3까지 가도 되긴 해.
너 개더라도
아, 메테오 실패.
대호 2점.
그럼 종훈이가 리바야?
종훈 리바. 오! 끌고 왔어.
야!
야!
범종아! 오, 뭔 일이야?
아이고, 오!
오, 3점!
쏴!
오, 3점! 아!
깨비.
아깝다. 승훈이 리바.
리바, 승훈 리바. 종민 3점. 시도. 오, 잘 넣어줬어.
와, 뭐야, 방금? 방금 좀 멋있었어. 아, 친구한테 주격. 아, 친구 아니구나. <laughs>
기회다. 3대2.
와! 우와!
나이스.
화이트 2점.
종민 2점.
2점. 종민이 잘하네.
그래, 민종이 잘한다고.
2점 시도.
종범 리바.
종범 리바.
종범 리바.
야, 9대8이야, 9대8. 3. 야.
오, 종민이 2점.
종민이 3. 3지.
3야?
3야?
3래.
3.
오, 종민앙.
진짜 잘.
종민이, 씨.
종민이 또 리바.
종민이도 신선한 생선같이 생김.
오! 야! 종훈 어시.
종훈이 역시.
미쳤네.
종민 2점. 야, 이게 하이 PM인가? 이건 2다.
3.
이건 2. 잘 봤어.
그래도
낮았다.
시도.
안 돼. 네, 종욱이가 리바.
이거 궁금하긴 했어. 종종종이랑 매칭하는 거.
가자, 승훈.
오! 이야!
와! 9점.
승우야 저런 거 잘해.
픽업 좋았다.
맞게임하고 가면 되겠다, 우리.
5, 4, 3, 2, 1.
오! 아!
야, 넣을 뻔했어.
아! 아!
<laughs>
못 찍었네.